일제강점기, 조국의 독립을 외쳤던 독립운동가 33인. 그들의 독립선언문은 3.1운동에 불을 지폈습니다. 독립선언문이 낭독된 장소이자 조선조 왕실과의 이야기를 간직한 곳. 견평방 골목 끝에 가면 그 장소를 만날 수 있습니다. 태화정, 바로 능성구씨 가옥입니다. 조선시대 한성부 중부였던 견평방. 이곳 골목에 능성구씨 집이 자리하게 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능성구씨 집안과 왕실의 인연은 계속됩니다. 구수영의 아들이 연산군의 딸과 혼인하게 된 것. 하지만 중종반정이라는 역사의 태풍이 몰아치면서 능성구씨 집안의 몰락이 예상됐습니다. 그 예상을 뒤집은 건 구수영의 중종반정 가담. 중종반정 이후 여기서 새로운 왕이 탄생하게 됩니다. 구사맹의 딸이 원종과 혼인, 그렇게 낳은 아들이 훗날 인조가 됩니다. 태화정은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주인을 바꿔가며 변신을 거듭합니다. 그렇게 태화정은 일제강점기에도 역사의 무대가 되었습니다. 왕실과의 인연으로 이어진 태화정의 운명. 능성구씨 가옥은 그렇게 층층이 쌓인 역사의 현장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.